안녕하십니까. 10월 14일 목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빅타연입니다. 오늘 뉴스의 제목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응급용으로 개발된 LFT 키트, 측면 흐름 검사 키트가 생각보다 정확하다는 보도입니다. 둘째, 브렉시트 프로토콜에 의한 북아일랜드 물자 수송 어려움이 조금은 줄어들 듯 싶습니다. 셋째, 문정권 각료들까지 미국에 가서 종전선언 강조하고 다닙니다. 첫 소식입니다. 측면 흐름 검사 LFT는 코비드-19를 퍼뜨릴 가능성이 가장 높은 사람을 감지하는데 매우 뛰어나며 긍정적인 결과는 신뢰할 수 있어야 한다고 유니버시티 칼리지 런던 연구원은 말했습니다. LFT는 도입 당시 실험실에서 분석하는 PCR 검사보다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비판을 받았었습니다. 코비드에 걸린 사람들의 3분의 1은 증상이 없는 상태에서 그것을 퍼뜨릴 수 있다고 합니다. UCL 연구를 기반으로 연구 수석 저자인 아이린 피터슨 교수는 긍정적인 LFT 결과를 얻은 사람들은 자신을 믿고 집에 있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 지침에 따르면 사람들은 LFT 양성 후 후속 PCR 검사를 받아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음을 확인해야 하며 PCR 검사에서 음성 결과가 나오면 자가격리를 종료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연구원들이 테스트의 정확도를 계산하기 위해 새로운 공식을 사용했을 때 LFT가 모든 수준의 코비드-19 감염을 감지하는 데 80% 이상 효과적이고 사용할 때 누가 가장 전염성이 있는지 감지하는 데는 90% 이상의 효과적일 가능성이 있음을 발견하였습니다. 이것은 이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높은 수치이며 신속한 테스트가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는 매우 유용한 공중보건 도구라고 덧붙였습니다.
지난 3월 영국 중등학교에 도입된 이후 NHS Test and Trace 수치에 따르면 10만 3,400건의 LFT 검사가 집계되었으나 이 중 7만 9천 건은 PCR 검사 결과와 일치했으며 그중 6만 9,500건은 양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나머지 9,500건 중 7,647건은 음성으로 판명되어 기구의 오판으로 알려졌습니다. LFT는 바이러스의 표면 단백질의 물질을 감지하여 가장 전염성이 강한 사람을 찝어내는 목적입니다. PCR은 누군가가 실제로 그것을 전달할 수 있게 된 후 몇 주 동안 체내에 존재할 수 있는 바이러스의 유전 물질을 감지하는 테스트 방법입니다. 영국 보건안전국의 코로나19 사건 책임자인 소피아 마키 박사는 코로나19에 걸린 사람 3명 중 1명은 증상이 전혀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재차 강조함으로써 LFT의 효율성도 중요하다고 주장합니다. 둘째 소식입니다. 브렉시트 이후 영국은 같은 국가이면서도 북아일런드의 식료품 등 일용 물자를 실어 보내는 것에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주민의 원성이 높아지자 최근 EU는 북아일랜드로 수입되는 식품에 대한 검열의 80%와 제조품에 대한 검열의 50%를 폐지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 제안은 영국의 브렉시트 장관인 데이브 프로스트가 회담으로 해결 방법이 안 보이자 EU 법원에 제소를 하고 전체 의정서를 다시 작성할 것을 요구하면서 법원 결과를 기다리는 중에 있기 때문에 영국 정부가 EU 제안에 만족할 것인지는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마로스 세코비치 유럽연합 집행위원회 부위원장은 우리는 의정서의 가능한 한 모든 각도를 조사했으며 때로는 현행 EU법을 어기면서도 했다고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음을 말하고 있으나 실질적 의미가 없는 주장이고 힘을 가지고 있는 곳은 남쪽의 아일랜드 공화국입니다. 남쪽의 아일랜드 공화국은 북아일랜드와의 사이에서 국경을 고착화시키지 않으려는 의도가 국경을 맞대고 있는 EU 국가로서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영국 생산품이 쉽게 왕래하는 것을 조금이라도 불편하게 하면 유럽 상품들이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다는 생각도 저변에 깔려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소식입니다. 문재인이 유엔 총회에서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종전선언을 합의할 수 있도록 각국이 도와달라고 어폐가 있는 연설을 하더니 이번엔 국가안보실 서훈까지 미국에 가서 종전선언 해달라고 간곡 부탁했다는 소식 VOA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제이크 설리번 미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12일 워싱턴을 방문한 서훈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을 만나 북한 문제 등을 논의했습니다. 서훈 실장은 협의 후 한국 기자들에게 종전선언에 대한 한국의 입장을 설리번 보좌관에게 설명했다면서 양국이 긴밀히 논의해 나가기로 했다고 밝혔고, 이와 관련해 고위 당국자는 한국 입장에 대한 미국의 이해가 깊어졌다고 생각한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후 에밀리 혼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대변인은 보도자료를 통해 종전선언과 관련한 언급 없이 두 사람은 역내 최근 안보 상황에 대해 세부적인 논의를 진행하고 북한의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향해 진지하고 지속적인 외교에 임할 것을 촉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설리번 보좌관은 또 북한이 긴장을 고조하는 행위를 삼갈 필요성을 강조하는 한편 남북 대화와 협력에 대한 미국의 지지를 재확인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달 유엔 총회 연설에서 종전선언 카드를 다시 꺼낸 이후 국무부와 국방부에서는 종전선언과 관련한 기자들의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양측 대변인들은 목표는 한반도 비핵화이고 북한은 미국의 대화 제의에 응해야 한다는 데 방점을 둔 기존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We remain committed to achieving lasting peace on the Korean Peninsula. And we believe the best way to do that is through dialogue and diplomacy with the DPRK. We will continue to seek engagement with the DPRK as part of a calibrated, practical approach in order to make tangible progress that increases the security not only for the United States, but also for our allies in the region, our deployed forces, and our partners as well.
북한과 대결하는 것이 그렇게 무섭습니까? 국민들은 안 무서워할 뿐만 아니라 터지면 붙자는 각오까지 하고 있는데 문재인 정권은 왜 이렇게도 북한의 단계적 요구를 들어주지 못해서 안달일까요? 바이든 자체는 미국 대통령으로서 별로 인기가 없는 사람이지만 최소한 한국의 문재인 정권을 다루는 데에는 매우 적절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